이거는 여러분에게 해당되는 건 아닙니다. 아셨죠? 노인들에게 해당되는 거야. 이재 선생님이 이제 한계를 알게 됐죠. 우리는 한계가 없습니다. 어? 한계를 정해놓고 하는 그런 어리석고 멍청한 젊은이들은 있어서는 안 되죠. 그렇죠? 어, 여러분은 뭐든지 다 될 수 있다. 인생은 뜻대로 된다. 아시겠어요? 어. 진짜 제가 지금 느끼는 건데 인생은 마음먹은 대로 됩니다. 단 이거는 하루하루를 열심히 사는 사람들에게만 해당 사항이 되는 거죠. 그렇지 않고 자면서 본인 스스로에게 부끄러운 자에게는 인생은 뜻대로 되지 않습니다. 그러나 자면서 난 오늘 내 의지대로 내 계획대로 살았다. 어, 그런 애들은 인생은 뜻대로 되는 거야. 그런 애들한테 난 부자가 되고 싶다. 걔는 부자가 돼. 나는 정치인이 되고 싶다. 된다니까. 이제 하루하루를 매일 사면서 아, 오늘은 내가 내 의지대로 하루를 살았어. 되는 거야. 부자가 되는 게 목표는 된다. 반드시 됩니다. 건물주가 목표지 반드시 된다. 되나 안 되나 봐봐 나중에.